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24장 1절에서 22절인데요. 주도적인 삶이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요약해보면 처음과 마지막 내용에 있어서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악인을 바라보지 말고 오히려 지혜와 지식으로 무장하고 곤경에 처한 사람을 외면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지혜의 단맛을 맛보아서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힘을 얻고 원수의 넘어짐을 즐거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오늘도 내 아들아 라는 호칭이 반복되는데요. 본문을 읽으면서 드는 생각이 마땅히 봐야 할 것을 보고 또 경험해야 할 것을 경험하면서 너의 길을 가라는 말씀으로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마땅히 봐야 할 것을 보는 것에 앞서서 먼저 관심을 두지 말아야 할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그것이 바로 악인의 형통입니다. 본래 의미에 더 가까운 번역은 악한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장래가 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들을 보면서 감정이 요동하거나 갈등이 생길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악한 사람들을 보는 것에 에너지를 쏟지 말고 넘어진 지체를 일으키는 일에 마음을 쏟을 것을 말씀합니다. 알고도 모른 척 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행하는 대로 보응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가 하면 또한 지혜를 꿀송이처럼 달게 얻으라고 말씀합니다. 장래가 열리고 소망이 끊어지지 않으리라는 약속은 여호와를 경외할 때 받은 약속과 같은 것입니다. 그 지혜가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세우는 힘이 될 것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 가운데서 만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시선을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께 고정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마음이 빼앗겨서 허송세월을 보내는 것을 안타까워하시는 분이시죠. 또한 하나님은 미래를 주시는 분입니다. 14절 말씀에 지혜를 얻으면 미래와 소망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이 생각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셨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는 타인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에 또한 타인의 삶에 너무 관심이 많습니다.
매스컴을 비롯해서 이 시대가 갖고 있는 주된 분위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불안해하고 또 한편으로는 부러워하는 시간들이 참 아까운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처럼 참 쉬운 것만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작동을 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지혜의 말씀, 꿀송이보다 단 말씀을 먹고 그 힘으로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고 하시는 말씀을 의지합니다. 우리의 삶과 이 세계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비교와 낙심이 아닌 말씀을 통한 주체적인 삶으로 다시 일어서는 힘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하면서 주께서 다스리네 라는 찬양 함께 나누겠습니다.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일하시네, 주께서 일하시네 지금도 주께서 일하시네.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아멘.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일하시네 지금도. 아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의 고백으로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을, 주께서 다스리네 이 땅을, 주께서 일하시네 이 순간. 예수님, 주께서 일하시네 이곳에, 주께서 일하시네, 주께서 일하시네 이 땅에. 주께서 일이네 이 땅을. 주께서 일하시네. 주께서 일하시네 이 순간. 아멘. 그 주님 앞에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오직 주님만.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지금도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주님, 주님만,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예수, 주님을 고백합니다. 만물의 창조자, 만물의 창조자, 열방의 통치자, 주 다스리시네. 다 주께. 우리 다시 한번 주님은 만물의 창조자, 만물의 창조자, 열방의 통치자, 주 다스리시네. 다 주께 속했네. 소리 높여 주께서, 주께서 다스리네 내 삶을. 주께서 내 삶을 주께서 일하시네. 주께서 일하시네 지금도. 주께서 일하시네 내 삶에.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님, 주님만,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주님만 의지해요. 예수, 주님만 예배합니다. 오직 주님만, 주님만 예배요. 예수님, 주님만 예배요. 주님만 예배요. 주님만 예배요. 우리 주님께 고백합니다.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주님만, 예수님, 주님만 사랑해요. 주님만, 주님만 사랑해요. 예수, 예수는 나의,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생명이라. 예수는 나의 참 기쁜 찬송아. 예수는 나의 꿈이라. 진리의 성령, 지금 이 시간 오 주님, 성령 내게 오셔서 진리의 성령 나를 깨닫게 하사 주 예수만 바라보게. 진리의 성령, 진리의 성령 내게, 오 주님 내게 오셔서 진리의 성령 나를 깨닫게 하사 주 예수만 바라보게. 그 주님의 사모함으로 진리의 성령, 지금 이 시간, 지금 이곳에 충만하게 내게 오셔서 진리의 성령 나를 깨닫게 하사 주 예수만 바라보게, 주 예수만, 주 예수만 바라보게, 주 예수만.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주 예수만, 주 예수만, 오직 주님만, 주 예수만, 주 예수만 바라보게, 주 예수만, 오직 주 예수만, 주 예수만 바라보게.